Life is like a tumbler, statically lonely. Watch scrolling through the endless pages of a game. Remember the think of your life and all the graphics cards. Looks heavily the way, then this is what you
이거 이거.
This is what you
이거를 본단 말이에요.
This is what you
아유, 고양이도 있고요.
This is what you
너무 좋아요.
Today I see the movie to kill
그 밖에 노형로 노형 오거리에서 월산마을 구간 양방향 서행으로 지나고 있어 하늘길과 바닷길 정보입니다. 강민정 리포터 연결합니다.
네, 먼저 하늘길 정보입니다. 현재 발효 중인.
근데 얘기하면 맨날 이러거든. 뭐 거짓말 아니야? 맨날 진심하고. 그래서 왜 참으로 만들어? 아까 시월 달에 십, 십일, 십일일인가 양평으로 그 양평 리조트 쪽에 언니 그 맞잖아. 그 사이도 꼭 말해야 돼.
다른 사람 너무 되는 거 봐요.
그니까 지가 그 사이 알아서 뭐 하고 같아. 그때도 진짜 가족끼리 어디 가서 떠들라 했는데 남자친구랑 어디 가. 그니까. 근데 자기가 그냥 남자친구랑 가면 솔직하게 남자친구 생색 생색 이런 거 빼주고.
어, 물놀이. 어, 이번에는 물놀이 하는 거.
유명한데 이유가 있었어.
물에 뜨지도 못하는. 시원하다, 바다 수영.
그거 하시는 하는 네.
아, 맞다. 맞네. 밖에 안 나고. 아, 맞다, 맞다.
그냥 펜션 수영장 간 게 바다.
응, 맞다, 맞다. 어, 남자친구랑 좀 지나면 모르겠는데.
머리까지 발까지 건물 이렇게 주변 커플들 보면 다 이렇게 여자가 그냥 친구 위에 둥둥 떠 있으면 남자는 서서 그냥 친구 약간 밀어주고 그냥 그렇게 편하게 물에 둥둥 떠 있게 해주면 안 돼. 절대 안 해준다. 저희 여자친구 아니고 그냥 남자인 친구.
넌 안 신대?
바닷가 진짜 오래된
아, 나는 수영 좀 잘하고 싶은데.
너무
화에도 수영 잘했어가지고 있잖아. 맨날 그냥 붙어가지고. 바로 가라앉는다. 물놀이가 물놀이 같은 거 없잖아. 난 그거 하나 가본 기억이 없어. 싶거나 그거 있잖아. 플라잉 그건가? 그 잡고, 어, 잡고 가는 거.
아, 통통 튀는 거.
그거 재밌겠던데 그거는 한 번도 안 해봤어.
뭔가 약간 좀 잘해주는 아저씨.
왜 따라와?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말란게. 가자. 언제까지 따라올 거야? 가자. 여기까지 따라온다고? 어디까지 가게? 너 진짜 어디까지 따라올 거야? 이제 네 집 가. 어허.
내가 원하는 느낌이 뭔지 알겠어.
Love in the summer, oh love.
맞아. 응. 수제 치즈. 오늘 먹고 죽는 건가요? <laughs> 와.
적당히 마시고 기분 좋게.
적당히 안 될 것 같은데.
기분 좋게.
우와.
내가 유튜브 잘 안 보는데 이, 이 이거 이거 이거를 봤단 말이에요?
어, 너무 신기해. <laughs> 구독자 만났어.
대박 사건. 대박 사건.
<laughs> 대박. 언니 이제 제 유튜브에 나오시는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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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화장 안 했어.
<laughs> 얼굴 안 나와, 얼굴 안 나와.
안 돼 안 돼 안 돼요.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와, 너무 신기하다.
대박 사건. 이 사람이 이 사람이라는 거야?
네.
아 대박 사건.
<laughs> 와.
나 이것도 봤거든.
어, 미쳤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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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이거 어떻게 봤어요? <laughs> 뜨니까?
아 그냥 이렇게 진짜 나도 막 꾸미는 거 좋아하니까.
에.
근데 이제 아줌마니까 나는 못하고 그러니까 이제 대리만족이라고 하죠.
아, 그런 게 어딨어.
아유 그런 거 가끔 보거든. 막 어, 예쁘다. 요즘 친구들은 다 이쁘구나. 사건.
언니 저 진짜 그냥 하는 말 아니죠?
아 진짜로 대박. 나도 깜짝 놀랐어. 이게 떠서 알았어. 이거 이거 메인에 안 떴으면 난 몰랐을 텐데 이게 떠서 알았어.
아, 너무 웃겨. 와, 신기해.
고양이는 낡아진 거 되게 좋아하는.
그러니까요. 저, 저기도 있다. 먹으려고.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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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다, 왔다. 일로 와봐. 야, 너 너무 귀엽다. 낚였어? 껍데기야?
아니지, 살 줘야지. 약 올리면 싫어해. 약.
알았어, 살 줄게, 이거. 닭살 비싼 건데 너 조금 줄게. 이거 먹을 거야? 이건 찐이야. 일로 와봐. 오! 야, 너도 와. 용기 있는 자가 딱새우를 쟁취하는 거야. 아, 오, 오, 용기 있어, 용기 있어. 오, 낚아챘어. 야, 네 친구도 데리고 와. 니만 먹지 말고. 거의 치타요? 야, 너 나랑 광주 갈래? 아. 이 차.
하고 있냐고 막 다 물어봐가지고 지금 게스트하우스에서 예, 막 언니 만나가지고 나와서 술 먹고 있다고 하니까 와, 대박이라고 막 헌팅했냐고 <laughs> 헌팅 맞다고 내가 먹으러 가자 했다고.
아, 친구들?
어, 짠, 짠, 짠.
아까 여기
구이 서비스로 주셨어요. 여기 좋아요, 여러분. 고양이도 있고요. 너무 좋아요. 자, 오세요. 저 메로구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요. 맛있지. 먹고 싶어서 들어온 거야.
이거, 이거. 아! 아, 진짜 아파. 아, 진짜 아파. 아, 미친 거 아니야?
딱 깨물었어?
진짜 깜짝 놀랐어. 아, 뭐 줘야 되지?
생선인 줄 알고. 이거 날고 한번.
날, 언니 참치 주게요? <laughs> 연어 줄까?
이거 너무 아까워. 연, 연어 한번 줘봐요.
해서요? 문어?
연어, 연어, 연어?
연어? 야.
고양이는 생선을 좋아하니까.
연어.
이게 왜 생선이라 그래요?
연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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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발로.
가져가.
너무 좋은 거 줬어. 그러니까 도망갔어. 저 먹는 거 좀 봐.
와, 진짜 아파. 이제 녹이고, 야.
네, 연어씨가.
아, 이거 줄게. 가지마. 있어봐. 또 뭐 줘? 연어 줘?
<laughs>
야. 어머. 먹을 줄 알아. 먹을 줄 알아. 야. 예쁘면 다야? 아! 하지마. 아무것도 없어.
피치 크러쉬도 먹어보고 싶고 중복도 먹어보고 싶은데 뭐 먹지? 어느 곳에 고를 뭐 좋아해요?
<laughs> 다 좋아해. 저의 롱티. 언니 이거 뭐였죠?
준복.
준벅. 준벅은 뭐뭐 섞은 거예요?
약간 메론 맛 나요. 먹어봐요.
아, 메론맛. 약간 달달.
뭐라고 어, 약간 뭐라고 설명해야 돼?
언니 먹었어요?
어, 먹, 먹어도 돼요. 메론 맛?
아.
약간 코코넛도 살짝 들어갔으면서 롱티? 어.
센 거라고 해가지고. 센가?
Life goes easy on me.